문제에서는 이런 유형의 문제가 가장 풀기가 힘든데 n이 그냥 자연수라고 했잖아? 엄청 많이 가는 거잖아. 그럼 결국은 복소수 문제는 아까도 했지만 문제를 풀다 보면 어떻게 돼? 4개씩 가면 무조건 0이 되는 그런 성향이 있었지. 근데 그게 무조건 4개가 아니라 어떤 거는 8개 가야 0이 되는 경우도 있고 2개만 해도 0이 되는 경우도 있거든. 그러니까 그냥 무턱대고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얘는 이제 해봐야 되는데, 자, 요렇게 나와 있을 때는 어떻게 하면 좋으냐면 2n이라고 돼 있으니까 얘는 우리가 요렇게도 바꿀 수 있어. 요렇게 제곱하고 n을 나중에. 요게 이제 요 문제의 팁이 될 건데, 그럼 제곱부터 먼저 하면 어떻게 돼? 분모는 2, 1 플러스 i 제곱하면 뭐야? 2i 되는 거 이제 알아야 되는데, 1 플러스 i 제곱하면, 자, 아까 1 마이너스 i를 제곱했을 때 우리 어떻게 됐냐면 1 마이너스 2i 그리고 마이너스 i를 제곱하면 마이너스 1이 되어서 이렇게 i만 남게 돼. 그 다음에 지금 1 플러스 i를 제곱하면 1 플러스 2i 그리고 마이너스 1 요렇게 돼서 사라지고 2i가 남는 거야. 아우, 여기 위에 있는데 괜히 했네. 요거 좀 참고하고, 알겠지? 요거를 그냥 아예 기억하는 게 사실은 좀 더 이제 우리한테 유리하지. 수학을 조금이라도 적게 하니까. 그럼 요거 약분하면 아하, i가 되는군요. 그래서 fn이 지금 앞에 거는 i의 n제곱 요렇게 됐고, 뒤에 있는 애도 해보면 뒤에 있는 애는 어떻게 되겠니? 2하고 1-i 제곱하면 아까 마이너스 2i 된다고 우리가 여기서 이야기를 했잖아. 그치? 그러면 마이너스 i네? 그럼 더하기 마이너스 i의 n제곱. 자, 여기서 보면 이거의 값으로 가능한 모든 수의 합을 구하시오. 이 얘기는 n에다가 이제 1 넣고 2 넣고 3 넣고 4 넣고 막 이렇게 해서 값이 뭐뭐뭐뭐 나오니? 라고 질문한 거야. 자, 그러면 우리가 1이면 어떻게 돼? I하고 마이너스 i가 되어서 0. 그 다음에 2면 i를 제곱하면 뭐지? I 제곱하면 뭐야? 마이너스 1. 마이너스 i를 제곱해도 제곱하면 뭐야? 마이너스가 먼저 플러스 되고 하니까 또 마이너스 1이 되어서 마이너스 2. 그러면 세제곱하면, 자, 이거 세제곱하면 i의 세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i의 세제곱 이렇게 되거든. 왜냐하면 세제곱하면 마이너스가 살아있잖아. 그치? 자, 그러면 i의 세제곱은 마이너스 i, 여기는 마이너스하고 마이너스 i가 되니까 플러스 i가 되어서 얘도 0이 되는군. 이렇게 요렇게 따지는 거 연습을 잘해야 돼. 그 다음에 4가 되면 4제곱 4제곱이니까 1 더하기 1 해서 2가 되네? 그러면 5제곱 하면 어떻게 될까? I의 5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i의 5제곱. 그럼 얘는 뭐 돼? 어?
0.
아니, i가 된댔잖아. 나머지 4로 나누어서 나머지. 얘는 5제곱하면 뭐야? 마이너스 그대로 살아있고, 이거 봐봐. 얘는 마이너스 1의 5제곱, i의 5제곱 요렇게 된다고. 그래서 마이너스가 살아있고 i의 5제곱 뭐 된다고?
I.
그래서 0이네. 자, 그러면 결국엔 뭐야? 나올 수 있는 합은 0, 마이너스 2, 2 이렇게 세 가지가 나와서 모든 수의 합은 뭐? 0이 되네, 결국은. 그치?